요하! 여러분 안녕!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로블록스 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랜만에 로블록스로 돌아왔어요. 아, 제가 할로윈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로블록스에서 할로윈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 제가 진짜 어쩔 수 없이, 뭐 여러분들이 원해서 가져온 게 아니라고 <clears throat> 진짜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과 오늘 로블록스의 할로윈 업데이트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게임들 좀 즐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몇 가지 맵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세 가지 맵을 다 플레이해보진 않고 여러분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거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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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게임해볼 예정입니다. 일단은 그것의 첫 번째, 이벤트 첫 번째 맵인 블록토버페스트라는 지금 할로윈 페스티벌이 열리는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야호! 그리고 놀이기구를 이렇게 즐기고 있으면은 미니게임을 또 함께 진행할 수 있죠. Trick or Treat 게임 한번 첫 판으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Trick or Treat. <laughs> 첫 번째 게임은 Trick or Treat라는 미니게임이에요. 말 그대로 미국이나 할로윈을 하는 데는 띵동 Trick or Treat 라고 하면 사탕을 주죠.
This is Two Blocks wishing you a happy Halloween.
사탕 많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사탕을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모으면 됩니다. 대신 유령의 집에 가면은 사탕을 10개 뺏기니까 이 집 한번 가보자. 이 집. 사탕 주세요. 사탕은 오른쪽에.
Wait a seen you before.
안 돼! 사람이구나. 아, 감사합니다. 사탕은 오른쪽에 숫자로 보여요. 유령의 집에만 안 가면 돼. 띵동. Trick or treat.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세요?
3,000.
오, <laughs> 얼굴 봐.
Here, take my candy.
세상에, 감사합니다. Trick or treat는 사탕 내놔! 안 그럼 장난을 칠 거야! 라는 뜻이래요. 그리고 이렇게 맵 중간중간에 아이템이 있으니까 마시면 할로윈 유령이 될 수도 있다는.
Here you go.
안녕하세요.
Happy Halloween.
아, 예, 고맙습니다. 사탕 좀 주세요. <laughs> 사탕 좋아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탕. 야, 여기 내 집가 먼저 왔어! 야, 내가 <laughs> 먼저 왔다고! 내가 먼저 띵동 누를 거야.
Hey, wow, nice house.
사탕 주세요. 사탕, 사탕.
Here, take some candy.
아싸, 내가 먼저 받았다. 아, 고마워요, 먼저 줘서. 이렇게 맵에 사탕이 또 나오게 되면은 요것도 냠냠 먹어줘야 된다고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사탕을 얻으러 돌아다닐 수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할로윈에 한국에서는 사탕 달라고 돌아다니면 안 돼요.
What a lovely costume.
혼납니다. 아무도 사탕을 준비해놓고 기다리지 않아요. <laughs> 31일날 남의 집 가서 띵동 사탕 주세요 이러면은 뭐라고? 뺨 맞습니다. 뺨 뺨 뺨. <laughs> 아, 유령이 됐어. 띵동 사탕 주세요.
<laughs> 어쩐지 마을 사람들이 더 분장을 잘한 느낌인데 나도 분장을 좀 하고 올걸.
Candy.
아, 호박이다. 호박으로 찬스를 얻고. 사탕 내놓으라능. 덕후 사자라능. 아, 잠깐만, 너무 가까이. 안 돼!
Happy Halloween.
깜짝이야. <laughs> 저기 어떻게 하면은 저 순간 딱 봤을 때 사탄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띵동. 사탕 please. 사탕 please. 아, 안 돼! 가져가지 마! 아, 보셨죠? 이렇게 유령의 집에 들어가면은 5개, 10개씩 뺏어갑니다. 자, 게임 끝! 야호! 시간이 다 됐네요. 과연 1등은? 내가 1등 했겠다. 짠짜라짠! 2등! <laughs> 아, 1등. 1등 <laughs> 방금 뭐야? 치킨머리 뭐냐고. 제가 93개. 아! 8개 차이야, 8개 차이? 9개? 아, 아깝구만. 이 외에도 이 맵엔 다양한 게임이 있지만 다른 맵이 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맵도 구경 가도록 하죠. 자, 그럼 다음 맵으로 슝! 슝! 자, 그럼 이번 맵은 다음 맵으로 넘어왔습니다. 이번 맵은 Freeze Tag 좀비 버전입니다. 할로윈 버전의 Freeze Tag. 에, 뭐야, 좀비 머리. 어! <laughs> 말 그대로 총싸움이에요. 레이저 총싸움. 좀비와 일반인들의 치열한 레이저 총싸움을 미니게임으로 한번 스타트해보죠. 이거는 다른 맵입니다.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골라골라 해보세요. 빰빠빠빰.
You win!
You win! 뭐야, 나 벌써 이겼어? <laughs> 잠깐만. 저기요. 이겨버리면 어떻게 들어가자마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요, 이게. 이게 무슨 일이요. <laughs> 들어가자마자 이겨버리는 게 어딨어. 시작하기 16초 남았으니까 우리 공 굴리기 하고 있자. 자, 좀비 머리 굴리기. 좀비 머리를 굴려요. 호박 굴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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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도. 자, 자. <laughs> 굴려, 굴려, head banging. 이 좀비가 땡. <laughs> 아, 뺏고. 아, 안 돼. 나도 얼었다. 오케이, 내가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얼면 이렇게 되는구나. 도망가야겠다. 아, 내가 좀비구나. 좀비는 땡 쳐주면은 살아나는 거구나. 야호! 도망간다. Help me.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오케이. 땡. 오케이, 땡, 땡, 땡. Good, good, good. 아, no thanks, no problem, no thanks, no thanks. 아, no thanks. <laughs> Thank you, thank you, and you. Problem, then you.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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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You're welcome, you're welcome. <laughs> 자, 좀비 피해서 오오오 Freeze gun! 저거 freeze gun. 아닌가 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땡 내주러 가자. 오, 안 돼. 나 올리지 마. 여기가 파티 장소인 것 같은데. 아, 얼었다. 땡 해줘요. 감사합니다. <laughs> 좀비 얼음 땡. Freeze tag라는 느낌이 좀 무색한디? 뭔가 그냥 클럽에 온 느낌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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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티! 노래가 너무 좋아서 긴박하다기보다는 다들 얼음땡 댄스 중인 것 같아. 얼음땡 댄스! 얼음땡 댄스! 얼음땡, 아! 땡땡! 딴딴, 딴따라, 딴딴. <laughs> 아, 얼었다. 서로 얼리고 땡 해주고, 이게 뭐야! 이게 왜 게임을 안 하고 얼음땡 댄스를 추냐고. 야, 얼음땡 댄스. 이 사람 너무 높게. <laughs> 오케이, 땡. 얼음땡, 얼음땡. 계속 이래야 되나? 얼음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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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얼음땡, 땡땡. 이게 뭐야, 이 막장은. 밀지마. 야, 막장이야, 막장. 30초 동안 계속 이 춤을 춰야 되는 건. 아, 근데 BGM이 너무 좋다. 헛, 헛, 머리, 어깨, 발, 무릎, 댄스, 댄스, move, move. 아! 날 올렸어. 할로윈에 이런 파티 할 수 있는 데 있으면 좋겠다. 그죠, 여러분들? 친구들하고 할로윈 파티 혹시 하나요? 나도 할로윈 파티 하고 싶은데. 오케이! 3, 2, 1. 끝. 예, 이겼다. <laughs> 너무 막장이었어. 자, 이번 맵은 Floor Escape라는 맵입니다. 아, floor가 아니라 Flood Escape. 바로 바닥에서 위험한 액체가 스물스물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자신의 팀과 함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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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맵을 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죠. medium에 사람이 많네. 아, medium 자신 없죠. 한번 해볼까? medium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비를 피해서 과연 몇 층까지 팀원들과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스타트 해보죠. 출발! 자, 여러분들 초보 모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 모드도 생각보다 어려워서 간다! 아래로 떨어진다. 제군들 준비됐나? 얼른 도망가! 위층으로 올라가라! 위층으로 올라가야 한다네. 내가 로블록스 점프맵의 신이지. 그렇지. 위로 올라가라네. 내가 밟고 오겠네. 점프의 신이니까. 오케이.
자, 여기 버튼을 밟아줘야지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생깁니다. 출입문이 여기가 열려요. 버튼을 다 눌러. 야! 밀면 어떡해! 아! 와, 이분, 야, 짜, 아, 블럭 인성, 야, 이게 뭐야. <laughs> 아, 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 밀었어. 내가 버튼 눌러줬잖아. 진짜 하드 플레이 해줬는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팀원들이 트롤을 해버렸네요. <laughs> 오케이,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출발! 이번엔 다 좀 다른 맵이다. 오, 이거 좀 쉬운데? Room power fail 어쩌고 저쩌고. <laughs> 저봐, 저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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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비 보이시죠? 좀비를 피해서 우리는 승리하기만 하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버튼은 내가 눌러줄게! 내가 책임진다! 책임자양이 강하거든. 아유, 떨어졌네. 미안. 뭐 내가 미안할 필요가 없구만. 갑시다, 여러분! 올라와요! 참고로 모든 플레이어가 전부 올라와야 이 문이 열려요. 우리 팀원이 다 올라와야 돼. 용수철 어디서 나왔어요? 나도 하나만 주지. 야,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Room to the complex. 오케이. 바로 가도 되나? 오케이, 바로 올라가죠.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 버튼 눌러줄 사람! 버튼은 이미 눌렀고. 다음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구만. 오케이. 이쪽으로. 로블록스 점프신은 저 아닙니까? 점키드. <laughs> 점키드 나가신다! Thank you, thank you. Open the door please death. 아니, 아니. <laughs> 아, 이거 영어가 아니지. 영어랑 일본어구만. 아유. Jump please. 오케이, 오케이. Danger, danger. 다음, 다음, 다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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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용수철은 어디서 난 거야? 나도 하나 갖고 싶다. 으짜, 으짜. 가자, 가자, 가자. 굉장히 위험한. 내가 누를게. 제시카, 내가 누를게. 제시카가 누구지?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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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우와, 망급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위로. <laughs> 야, 어디까지 올라가냐? 잠깐만. 일로 올라가야겠는데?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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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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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잠깐만, 떨어지면 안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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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오케이! Extra life. 제가 아까 템 하나를 사뒀거든요. 오케이, good. 한 명이 더 와야 되는구만. 한 명이 더 와야 돼. 자네! 이 버튼을 열어 눌러주시게. 아, 나갈 수 있는데. 안 돼, 나 혼자 남았다. 아, 팀원이 없으면 못 나가는 문인데. 어떡해. 저기요. 아, 여러분, 저 갑니다. <laughs> 아, 이게 진짜 팀게임이구나. 아, 마지막에 딱 나갈 수 있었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로블록스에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3개의 맵을 제가 한 번에 플레이해봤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링크 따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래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적어두었으니까요. 버튼을 클릭해서 플레이 버튼만 누르면 되고요. PC 버전으로 하시는 게 수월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로블록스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로블록스도 조금씩은 할 예정입니다. 예정으로 언제 언제 업로드 된다고 이렇게 제가 말씀은 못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사랑한다면 계속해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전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여기 사람들이 보인다. Hello! <laughs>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그럼 모두 모두 good luck! 다들 점프해! Jumping jumping jumping!